안녕하세요. 복지친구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이계산법 혼용에 따른 혼선을 해소하고자 법령, 계약상 연령을 만 나이로 통일하는 법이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팔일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생명보험 등 사람의 생명, 신체와 관련된 위험을 보장하는 보험상품은 보험료 및 가입 나이를 계산하거나 만기를 정할 때 만 나이와는 별도로 만 나이 육 개월 경과 여부에 따라 반올림하는 보험 나이 개념을 활용합니다. 오늘은 다소 생소한 보험 나이를 어떻게 적용하는지 이에 대한 개념과 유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실게요. 본격적인 설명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 영상에 쉽게 접근하실 수 있으세요. 보험은 나이가 많을 때 가입하려고 보면 작년보다는 올해가, 올해보다는 내년이 보험료가 높아지는 것을 통상적으로 아실 거예요. 올해 유월 이십팔일부터 시행되는 만 나이와는 달리 보험 나이는 육 개월 경과 여부에 따라 반올림하기 때문에 시기를 놓치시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보험 나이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시죠. 일. 보험 나이 개념. 보험 나이는 계약일 현재 실제 만 나이를 기준으로 육 개월 미만의 끝수는 버리고 육 개월 이상의 끝수는 일 년으로 하여 계산하되 이후 매년 계약 해당일 최초 계약일로부터 일 년마다 돌아오는 달 나이가 증가하는 것으로 간주하는 개념입니다. 즉, 천구백팔십삼 년 삼월 일일이 생일이신 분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일일이 되어야만 만 사십 세가 되지만 보험 나이는 이십이 년 구월 일일이 되면 사십 세가 되고 이십삼 년 구월 일일 전까지 보험 나이로 사십 세가 됩니다. 상기 보험 나이 계산 기준은 생명보험, 질병상해보험, 실손보험 표준약관에서 정하고 있습니다. 이. 보험 나이 활용. 생명보험 및 장기손해보험에서 적용되는 보험나이는 보험료 산출, 가입나이 계산하여 가입 가능 여부 판단 및 만기 시점 확정 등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활용 예시를 들어보면 아직 생일이 지나지 않아 만 나이는 삼십구 세이나 보험료는 보험나이인 사십 세 기준으로 산출됩니다. 가입 가능 나이가 사십 세에서 팔십 세인 보험상품의 경우 보험나이가 사십 세이므로 가입 가능합니다. 그리고 팔십 세 만기이지만 기준이 만 나이가 아닌 보험나이로 팔십 세 되는 계약 해당일까지 보장되는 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삼. 보험 가입 시 유의사항. 일반적으로 나이가 증가할수록 질병 사고 발생 확률이 높아져 보험료가 비싸지므로 만 나이 기준으로 육 개월이 경과하기 전, 즉 보험 나이가 일 세 증가하기 전에 가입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남자 사십 세 A사 종신보험 기준으로 만 삼십구 세 육 개월 미만인 보험나이 삼십구 세보다 만 삼십구 세 육 개월 이후의 보험나이 사십 세 시점에 가입 시 보험료 약 일 점 구 퍼센트 상승합니다. 이십 년 납 기준 총납입 보험료가 백이십만 원 차이 나는 것으로 나옵니다. 가입나이 제한이 있는 경우에 보험나이 기준으로 상한 연령 경과 전 또는 하한 연령 도달 이후 가입하세요. 가입나이가 영 세에서 삼십 세인 어린이 보험의 경우 만 삼십일 세 도달 전일까지가 아닌 만 삼십 세 육 개월 미만인 자까지만 가입 가능하니 유념하셔야겠습니다. 나이를 기준으로 만기가 정해져 있는 경우 만기일은 만기로 표시된 보험나이에 도달하는 마지막 계약 해당일을 의미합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삼월 일일 출생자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보험나이 사십 세에 가입한 팔십 세 만기 상품의 만기일은 계약 해당일인 이천육십삼 년 일월 일일이며 출생일 기준으로 환산한 보험나이 팔십 세 마지막일, 만 팔십 세 육 개월 전일인 이천육십삼 년 팔월 삼십일일임이 아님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청약 시 나이를 잘못 기재한 경우 보험계약을 해지하지 않고 나이를 정정할 수 있습니다. 이때 보험료를 추가로 납입하거나 반환받는 금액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보험 나이로 사십 세인 남성이 A사 종신보험 청약 시 삼십구 세로 잘못 기재하여 보험료를 월 이십육만 육천 원씩 납입하고 이십 년 시점의 나이를 정정할 경우 백육만 이천 원을 추가로 납입 적립액 차이하여 계약을 유지하거나 별도 정산 없이 가입 금액을 약 일 점 팔 퍼센트 감액하여 일억 원에서 구천팔백십구만 원으로 변경 가능하다고 합니다. 사. 향후 계획. 금융감독원은 금융소비자가 보험가입 시 만 나이와 보험나이를 혼동하여 불편을 겪지 않도록 보험회사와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 보험나이 개념이 약관 등 보험 기초서류에 더욱 명확하게 반영되고 소비자에게 충분히 안내되도록 하는 한편 중장기적으로 보험나이를 만 나이로 일원화하는 방안에 대해서도 필요한 경우 검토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늘 보험 나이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요. 일반적으로 나이가 많아질수록 보험료는 올라가고 가입 시기를 놓칠 수 있으니 오늘 영상을 보시고 만 나이, 보험 나이 잘 알아가셨으면 좋겠고요. 보험 나이가 한 살 더 많게 되어 보험료를 더 많이 내시는 경우나 가입 시기를 놓쳐서 가입을 못하시는 경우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정책이 나올 때마다 발빠르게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 영상에 쉽게 접근하실 수 있으세요. 오늘도 행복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